자, 여러분 이월 달에 제가 열 문장 정리해드렸던 이월 총평 영상 보셨습니까? 시험 보시기 전에 반드시 이 영상은 보고 가셔야 돼요. 자, 사월 십이일 대비해서 또 사월 십이일 전에 삼월 이십이일 시험에는 어떤 열 개의 문장이 나왔는지 오늘 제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 영상 너무 중요하니까요. 제가 간단하게 쇼츠에 올려드렸던 총평과 이 영상은 꼭 암기하고 제가 언급해드렸던 단어들이나 문장들 통으로 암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갈게요. 자, 한국어로 먼저 제가 해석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그의 수입이 저의 두 배입니다. 他的工资是我的两倍. 다 같이 읽어보실게요. 他的工资是我的两倍. 자, 두 번째 역시 또是 동사 나왔는데요. 지구는요, 우리 공동의 가정입니다. 정원입니다. 地球是我们共同的家园。地球是我们共同的家园. 자, 여러분 이거는 기출이었어요. 내 팔이 정말로 힘이 없어 이런 말이 나왔어요. 我的胳膊实在没有力气了。我的胳膊实在没有力气了. 자, 적중 한번 갈게요. 한 사람이 팔을 이렇게 드는 걸 굉장히 아파하고 있는 그림이 나와요. 그러면서 胳膊나 力气가 나올 수 있어요. 요렇게 쓰기제 이 부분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. 항상 누누이 강조해드리지만 쓰기제 이 부분은 배점이 높습니다. 이럴 때 내 팔이 정말로 힘이 없어서 들 수 없어 이런 문장들을 응용해 보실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내 팔이 정말로 힘이 없어요. 문장 암기해 볼게요. 이건 최근에 나왔던 기출이에요. 我的胳膊实在没有力气了. 이런 문장들을 완성해 보실 수 있어야 되겠죠? 자, 그 다음에 그가 새로 변경한 컴퓨터 비밀번호도 너무 복잡해. 만들어 볼게요. 他新改的电脑密码也太复杂了。他新改的电脑密码也太复杂了. 형용사 술어문도 이렇게 출제가 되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집에 있는 생수병이 뭐 구 점 팔 위안에 팔았다 이런 것들이 나와요. 家里的矿泉水瓶卖了九块八毛钱。家里的矿泉水瓶卖了九块八毛钱. 요런 것도 시험에 나왔어요. 그래서 일반적인 동사 술어문 나왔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 숲은요, 환경에 대해서 보호작용이 있습니다. 어떤 보호작용이요? 아주 좋은 보호작용을 합니다. 있습니다. 이런 게 나왔어요. 지금 연속 몇 개월 동안 나옵니다. 森林对环境有很好的保护作用。有 목적어 나오면 항상 무엇 무엇에 대하여 对가 나옵니다.
森林对环境有很好的保护作用. 이렇게 연속적으로 출제되는 문제들, 문형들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, 어, 함부로 쓰레기를 버리지 마세요. 请不要乱扔垃圾. 여기서 乱 이거 위치 너무 중요했습니다. 형용사가 수락해서 부사어로 쓰였어요. 请不要乱扔垃圾. 쓰레기를 버리다는 扔垃圾 충분히 아셨잖아요. 그래서 이때 乱의 용법을 정확하게 파악해 주실 수 있어야 합니다. 자, 그럼 또 적중 가볼게요. 한 사람이 쓰레기를 버리고 있어요. 그럼 여러분들이 그 사람에게 할 법한 이야기. 함부로 쓰레기를 버리지 마세요. 请不要乱扔垃圾 이런 표현을 고스란히 외워놨다가 쓰기 제이 부분에 응용해 주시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 또 이거 나왔어요. 어, 이거 최근에 나왔어요. 이월 달에 빨리 수건으로 땀을 좀 닦아라. 이건 이월에 적중했어서 학원님이 너무너무 좋아했던 예문입니다. 快用毛巾擦一擦汗.快用毛巾擦一擦汗. 이런 문제도 나왔습니다. 자, 여러분 쓰기 제일 부분에서 빼놓을 수 없는 문형이 있죠. 把자 구문과 被자 구문이 있습니다. 자, 把자 구문 들어가도록 할게요. 먹다 남은 오리고기를 냉장고에 두세요. 把吃剩的烤鸭放进冰箱里吧. 여러분, 오리고기가 나올 수 있어요. 烤鸭 이런 것들을 응용해 보시면 되겠죠. 把자 구문은 활용도가 너무 높거든요. 把吃剩的烤鸭放进冰箱里吧. 자, 그럼 여러분 把자 구문 나오면 뭐도 나올 수 있을까요? 被자 구문 나오겠죠. 모든 사진이 나에 의해서 정리가 되어졌다. 所有照片都被我整理好了。所有照片都被我整理好了. 여러분 어때요? 여러분들이 실제 문제를 풀었을 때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. 제가 한국어로 쫙 설명해 주니까 너무너무 쉽죠. 그래서 여러분들 향후 뭐 삼 점 영 에이치에스케이가 이제는 개편이 될 수 있어요. 나올 수 있을 텐데 쓰기 부분이 제일 관건이에요. 쓰기 부분이 제일 많이 어, 변동이 될 수 있을 텐데요. 이 쓰기에서 잘할 수 있는 방법은 좋은 문장들을 많이 암기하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월 달과 삼월 달 이어서 반드시 시험 전에 열 개 문장만 외우고 가자. 꼭 암기하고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월 십이일 시험도 여러분 응원할게요. 자요! 여러분 지금 날씨가 오락가락해서 감기 걸린 학우님들이 너무 많더라고요. 저도 좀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일부러 옷을 많이 이렇게 챙겨 입고 있어요. 여러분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. 시험 긴장하지 마시고 잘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